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어, 무서워요.
안녕하세요.
여러분, 저 집 가요. 아, 집 가기 전 최후의 그 시기입니다. 런경이가 만든, 아이고. 런경이가 만든, 아이고. 아! 어구, 코치님한테 들켰네요. <laughs> 아, 코치님, 제가 또 유튜브를 하려고 해가지고.
아, 아, 너무 웃기다. 저거 뭐야, 영경아.
네?
저 민지하고 애들 불러와.
지금요?
애들 밥
아, 다 먹었을 거예요.
아, 애들이 좀 오긴 오는데, 한시 아슬아슬하게 오더라고요.
여기?
네. 알아서, 왜냐면 5교시 때 동아리라서 무조건 오긴 해요.
오면 마, 오면 말해 그러면.
네. 런경님께서 이렇게 손수 만든 거를 이렇게 지금 나눔을 해주고 계십니다.
만들었어요.
썸네일 닦아. 아, 좋다. 묻어볼게요.
아이고, 많이 아프신 것 같은데요.
소은 친구가 많이 아픕니다.
언니 아프세요? 아이고, 이거는 범접할 수 없.
ASMR. 아, 너무 좋네. 어, 어, 너, 너 너무 좋네요. 아.
시각적.
너 먹어봤어?
아, 이빨이 안 좋아요.
못 먹어?
네. 못 이거.
씹어서 주, 좀 줄까? <laughs> 좋지 않니?
당황스러워요.
와, 완벽한 카메라 거치대.
와, 대박. 어, 잠시만.
됐어, 됐어.
어, 됐다.
핵맛있습니다.
진짜예요? 가, 가짜 아니에요?
응. 진짜야, 이거는. 어, 네.
그, 여, 언니가 이만큼 드시고 조금, 조금, 조금,
응. 좀 많이 남겨줄게.
아니요, 조금이요.
근데 내가 너무 더럽게 먹네. 진짜 맛있어. 음, 빼빼로 팔아야 될 것 같아.
제가 오늘 그 소, 서수민족 애들한테 보여줬거든요.
진짜야?
네.
응,
아, 영상은 말고요.
응,
그냥 계정을 보여줬어요.
아, 너무
응,
아, 한 명한테만요.
아프잖아.
응, 응.
이게 뭐야? 하고 그냥 마라탕 영상 봤어요.
기다렸던
제 영상이 이렇게 재미가 없습니다.
아니, 아직 안 봤어요, 걔는. 걔는 집에 가서 몰래 볼걸요.
아하. 음.
너 지금 보고 있니?
우린 먹방 찍는다. 넌 공부하고 있겠지.
네.
수고해라. 해라.
공부 안 하고 뭐 하냐.
해라. 해라. 유튜브 보지 말고 꺼라.
이것만 봐주세요.
그래, 이것만 봐주세요.
어 깜짝이야.
맛집이네요. 진짜 맛집이다. 어떡해, 아까워. 1초 괜찮아.
어, 잠시만.
어, 뭔지 어떡해.
어 당황스러워가지고.
어떡해, 뭔지 면역력 강화될 뻔했어.
어 잠시만요. 면역력이 아니야. 이제 똥꼬 똥구멍이.
이거 왜 이렇게 많이 묻었니? 실이네.
이거 어떡하니?
어떡해요, 저 집 간대요. 말이 안 믿기네요.
응.
배고프세요?
어? 이게 무슨 말이지?
응? 맛있지 않아? 난 진짜 진지한데. 아 맞다 반에. 아 나 반에 갔다 와야 돼. 여러분 저 반에 갔다 올게요.
안녕.
이따 봅시다. 반에 갔다 와서 만나기 슝.